안녕하십니까, 농민농약사 티비입니다. 오늘은 봄에 마그네슘 결핍으로 상당히 어려움을 겪었던 신동열 씨 하우스 포장 나와서 어, 촬영을 하고 있습니다. 이것은 씨 없는 수박입니다. 근데 결국 이것도 땅이 안 좋으니까 이게 마그네슘 결핍이 지금 오고 있습니다. 오고 있는데, 그래서 제가 처방을 서너 번 했습니다. 그래서 이런 좋은 작황이 나오고 있는데, 어, 결국은 뭐냐면 뿌리를 잡아주지 않으면 안 됩니다. 이게 뿌리가 보면은 이게 뿌리가 이게 뽑히질 않습니다. 야, 야, 이거 보십시오. 이거 그냥 뽑히지 않습니다. 이게 잔뿌리가 발달이 되지 않고서는 이런 현상이 될 수가 없는 겁니다. 그래서 이런 잔뿌리의 힘으로서의 어떤 그 영양 바란스를 맞춰야지, 맨날 비료 주고 질소 비료 주고 그러면 수박이 이리 될 수가 없습니다. 이런 마그네슘 결핍이 더 옵니다. 더 와요. 그래서 이런 뿌리 발근제라든가 여러 가지 조합을 해서 어, 한 세, 세 번, 세 번 정도 관주를 해주니까 이런 착과가 된 수박도 정상적으로 크고 있고, 그 다음에 앞으로 예, 좋은 상품이 기대되는 그 수박입니다. 그래서 결국은 뭐냐면 이파리 자체가 이렇게 보시면 이파리가 두껍고, 두껍죠? 이렇게 상당히 두껍죠? 크고, 그리고 전체적으로 이파리가 서 있죠. 이렇게, 이렇게 서 있죠. 그럼 수박이 안 보입니다. 이래야 됩니다. 이래야 됩니다. 이게 뿌리의 힘으로 되지 않으면 이게 불가능한 일입니다. 말씀드렸듯이 마그네슘하고 칼슘 결핍을 상당히 많이 혼동합니다. 다시 한번 이 자리에서 말씀드리겠습니다. 이파리 전체가 노라지죠. 그러면 광합성 능력이 떨어지죠. 광합성 능력이 떨어져. 수박이 안 크죠. 그러니까. 예? 그 다음에 요거는 칼슘 결핍입니다. 요거는 잎 가장자리부터 이렇게 타, 타면서 들어갑니다. 이거는 한 포기 걸리면 쭉 갑니다. 이거, 이거 시간이 없습니다. 예, 빨리 해야 됩니다. 그래서 이 두 가지가 이렇게 다 노라지면은 어떻게 되는 거죠? 이파리가 이런 녹색을 띄어야 되는데 녹색을 띄지 않으니까 동화 능력이 떨어지기 때문에 수박이 클 수가 없고, 결국은 영, 양분을 못 만들으니까 당도도 안 오르고 수박도 안 크고 결국 나중에 급성 시들음의 원인이 됩니다. 예.